제주 사삼은 대한민국의 역사입니다. 아, 저는 국회의장 정세균입니다. 제주 사삼은 우리 현대사에서 지울 수 없는 큰 상처입니다. 이 오래된 상처를 계속 놔두는 것은 역사의 오점을 남기는 것입니다. 정확한 진상조사를 통한 진실규명과 희생자들의 명예회복, 그리고 당사자 간의 진심 어린 용서와 화해, 정부의 책임 있는 행동으로 상처를 보듬어야 할 때입니다. 무고한 희생자를 만들어내는 국가 권력의 행사는 그 어떤 이유로도 정당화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. 다시는 우리 역사에 불행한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국회 차원에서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칠십 주년을 맞은 이천십팔 년 제주 사삼의 완전한 해결이 이루어지길 소망합니다. 제주 사삼은 대한민국의 역사입니다. 사, 삼, 사, 삼.